안녕하세요. 시니어 활력 노트입니다. 육십 대 이후 건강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검증된 의학 정보와 생활 속 실천법으로 여러분의 활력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시죠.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무엇을 찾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런데 육십 대가 넘어서면서 이런 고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린다. 밤에 잠이 안 온다. 뼈가 약해진다는 말을 들었다. 과연 시니어에게 커피는 독일까요? 약일까요? 놀랍게도 최근 발표된 연구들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노화 연구 리뷰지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커피 섭취가 건강 수명을 평균 일 점 팔 년 연장시킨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전체 사망률을 십칠 퍼센트나 낮춘다는 오십 개 이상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잘못 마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커피와 시니어 건강의 모든 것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커피 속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기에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커피 한 잔에는 단순한 각성 효과를 넘어서는 놀라운 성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카페인, 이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커피에는 천 가지가 넘는 생리활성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그중 폴리페놀과 클로로겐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시니어 건강의 핵심 열쇠입니다. 카페인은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합니다. 아데노신은 피로 신호를 보내는 물질인데 카페인이 이를 막으면서 각성과 집중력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해집니다. 세포가 녹슬듯이 손상되는 것인데 커피의 클로로겐산은 이러한 산화를 막아주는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이 성분들이 염증 억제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만성 염증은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노년기 질환의 공통 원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커피 섭취가 체내 염증 지표를 낮춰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분들이 실제로 시니어의 건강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까요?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이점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심혈관 위험 요인, 노화 및 치매 연구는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년기에 하루 세 잔에서 다섯 잔의 커피를 마신 사람들은 나중에 치매와 알츠하이머병 위험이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종합 리뷰 연구에서도 커피가 파킨슨병 발병 위험을 유의미하게 낮춘다는 사실이 재확인되었습니다. 미국 파킨슨병 협회는 카페인과 커피 속 특정 성분이 함께 작용해 뇌의 생화학적 변화를 예방한다고 설명합니다. 심장 건강에 대한 오해도 풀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커피가 심장에 해롭다고 여겨졌지만 이천이십사 년 미국 심장학회 저널의 연구는 정반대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루 한 잔에서 세 잔의 적정 섭취는 오히려 뇌졸중 위험을 이십이 퍼센트까지 낮추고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십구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공중보건연구소의 이천이십오 년 연구에서는 커피가 시니어의 허약 위험도 낮춘다는 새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체중 감소, 피로, 느린 보행 속도 등으로 정의되는 허약 증후군은 노년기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규칙적인 커피 섭취가 근육 손실을 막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해 이를 예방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커피는 완벽한 건강 음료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 후 알려드릴 주의사항을 모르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유씨엘에이 헬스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카페인을 대사하는데 삼십삼 퍼센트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같은 양의 커피를 마셔도 시니어의 몸속에서는 훨씬 오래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후 커피 한 잔이 밤의 수면을 방해하는 이유입니다. 나이가 들면 간의 효소 기능이 떨어지면서 카페인 제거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제환경연구 및 공중보건 저널은 노인의 카페인 반감기가 연장되어 불면증, 초조함, 떨림 등의 부작용 위험이 높아진다고 경고했습니다. 고혈압 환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카페인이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네 잔 이상 과다 섭취 시 심장 두근거림과 부정맥 위험도 증가합니다. 위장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데 위염이나 궤양이 있는 시니어에게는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탈수도 주의해야 합니다. 카페인의 이뇨 작용으로 소변량이 증가하는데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탈수는 입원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약물 상호작용입니다. 항우울제, 갑상선 약물, 항정신병 약물과 커피를 함께 복용하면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하버드 헬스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는 갑상선 호르몬제 레보티록신과 커피를 동시에 복용하면 약물 흡수가 극적으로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수면과 커피의 관계는 정확히 어떻게 될까요? 커피를 마신 후 사십오 분이 지나면 카페인의 구십구 퍼센트가 혈액으로 흡수됩니다. 십오 분 만에 최고 농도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숫자가 등장합니다. 카페인의 반감기, 바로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입니다. 반감기란 체내 카페인의 절반이 사라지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만약 오후 네 시에 커피 한 잔을 마셨다면 밤 열 시가 되어도 여전히 절반의 카페인이 몸속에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에프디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잠자리에 들기 여섯 시간 전에 섭취한 카페인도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시니어에게는 이 영향이 더 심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깊은 수면 단계가 줄어들고 잠들기가 어려워지는데 여기에 카페인까지 더해지면 수면 구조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의학뉴스 투데이의 연구 분석은 하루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이 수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흥미롭게도 일부 사람들은 커피와 멜라토닌을 함께 복용했을 때 오히려 과도한 진정 효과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뇌의 멜라토닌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휴스턴 메소디스트의 의사들은 숙면을 원한다면 오후 세 시 이후의 카페인은 피하라고 권고합니다. 시니어의 경우 오후 두 시 이후부터 제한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시니어에게 적절한 커피 섭취량은 정확히 얼마일까요? 미국 식품의약국은 건강한 성인의 하루 카페인 권장량을 사백 밀리그램으로 제시합니다. 이는 일반 커피로 약 네 잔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시니어에게는 이 기준을 그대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유씨엘에이 헬스와 뱅커스 라이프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는 육십 대 이상 노인에게 하루 오십에서 백 밀리그램 많아야 이백 밀리그램 이하를 권장합니다. 일반 커피 한 잔이 약 팔십에서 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으니 하루 한 잔에서 두 잔이 적정량입니다.
유럽식품안전청도 노인의 경우 하루 이백 밀리그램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는 평균적인 수치일 뿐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라면 하루 한 잔으로 제한하고 불면증이 있다면 오전 중에만 섭취해야 합니다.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거나 골밀도가 낮다면 칼슘 보충과 함께 커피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흥미롭게도 이천이십오 년 네이처 저널의 최신 연구는 하루 백육십육 점 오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 섭취가 오히려 골다공증 위험을 육십 퍼센트 낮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과거의 통념을 뒤집는 발견입니다. 커피의 항염증 효과와 뼈 대사 조절 작용이 칼슘 배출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유케이 바이오뱅크의 대규모 연구도 하루 세 잔에서 네 잔의 적정 섭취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확인했습니다. 핵심은 적정량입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균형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전략은 디카페인 커피의 현명한 활용입니다. 커피의 풍미는 즐기고 싶지만 카페인 섭취를 줄여야 한다면 디카페인이 완벽한 대안입니다. 흥미롭게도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 디카페인 커피도 사망률을 십오 퍼센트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카페인만이 아니라 항산화 성분들도 건강에 기여한다는 증거입니다. 오전에는 일반 커피, 오후에는 디카페인으로 전환하는 하프카페인 전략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우유나 두유 첨가입니다. 커피의 칼슘 배출 효과를 걱정한다면 우유를 넣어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한 잔의 우유는 약 삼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제공하는데 이는 커피로 인한 칼슘 손실을 충분히 상쇄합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칼슘이 강화된 두유나 아몬드 우유가 좋은 선택입니다. 세 번째는 설탕과 프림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 설탕을 첨가한 커피는 건강 이점을 상쇄시키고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높인다고 경고했습니다. 대신 시나몬을 뿌려보세요. 시나몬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기상 직후가 아닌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최적입니다. 이 시간대에 체내 코르티솔 수치가 떨어지면서 카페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후 세 시 이전에 마지막 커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여과 방식의 선택입니다. 프렌치 프레스나 에스프레소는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디터펜 성분이 많습니다. 종이 필터로 거른 드립 커피가 시니어에게는 더 안전합니다.
하지만 모든 이론도 실천 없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정보를 하나로 정리할 시간입니다. 커피는 시니어에게 독도 약도 아닙니다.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건강 수명을 일 점 팔 년 늘릴 수도 수면과 심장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오십 개 이상의 연구가 증명한 사실은 명확합니다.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총 카페인 이백 밀리그램 이하의 적정 섭취는 치매 위험을 육십오 퍼센트 낮추고 파킨슨병과 심혈관 질환도 예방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이 있습니다. 첫째, 개인의 건강 상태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십시오. 고혈압, 불면증, 골다공증, 위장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맞춤형 가이드를 받아야 합니다. 둘째, 약물 복용자는 반드시 상호작용을 확인하십시오. 항우울제, 갑상선 약물, 항정신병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커피와의 간격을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띄우거나 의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셋째, 타이밍을 지키십시오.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시작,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이전 종료가 원칙입니다. 넷째, 설탕과 프림 대신 건강한 첨가물을 선택하십시오. 우유, 두유, 시나몬이 좋은 대안입니다. 다섯째, 종이 필터로 거른 커피를 선택하고 필요하다면 디카페인을 활용하십시오. 커피는 단순한 기호음료가 아닙니다. 올바르게 활용하면 노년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동반자가 됩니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활력 있는 하루를 시작하고 건강한 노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